안녕하세요. 결혼 일 년 만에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결혼 일 년 만에 이혼한 게 무슨 자랑이라고 이렇게 사연까지 보냈냐 하실 텐데 저라고 좋아서 보낸 게 아니에요. 솔직히 아직도 정말 친한 친구 몇 명한테를 제외하곤 이혼했단 말도 못 꺼냈으니까요. 그리고 그나마 제가 이혼한 걸 아는 친구들도 제가 어쩌다 일 년 만에 이혼을 한 건지는 모릅니다. 남편이 짠돌이라서 이혼한다는 게 어찌나 쪽팔리던지 차마 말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저는 남편이 짠돌이라는 게 싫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좋다고 생각했죠. 허세만 가득해서 폼잡기 좋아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하루가 멀다 하고 술 사고 밥 사가며 허풍 떠는 인간들보다 훨씬 낫다고 실리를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이지 뭐든지 간에 정도가 중요한 거였어요. 정도가. 이제 뭐 전 남편이지만 그래도 편의상 남편이라고 치고. 아무튼 저희 남편은요, 그냥 무조건 아끼는 사람이었어요. 심지어 누가 봐도 비효율적이고 비상식적인데도 말이죠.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연애 때도 그랬어요. 기분이니 분위기니 하는 건 장사치들 농간에 놀아나는 거란 식이었고, 게다가 다행이랄지 저한테만 그랬던 게 아니고 그냥 세상 모든 사람한테 그랬거든요. 심지어 자기 부모님한테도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문제라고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저 사람 성격이 원래 저런가 보다. 워낙 절약에 몸에 배서 그런가 보다. 그렇게만 생각한 거죠. 게다가 남편과 제가 연애를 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그때는 저희 둘 다 중소기업에서 적은 임금을 받으며 다녔기 때문에 남편의 그런 태도에 크게 불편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어차피 쓸래야 쓸 돈이 없었고 그렇다 보니 저 역시 싼 걸 찾아다니는 경우가 있었으니깐요. 게다가 남편은 입버릇처럼 사치 부리지 말고 차곡차곡 모아서 노년에 재밌게 놀러나 다니며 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더 남편의 씀씀이에 불만을 갖기보단 오히려 체계적이고 실속이 있다고만 생각했지 이토록 지지리 궁상으로 살자는 뜻일 거라곤 감히 상상치도 못했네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하고는 이 년의 연애를 하다가 남편 나이 서른둘, 제 나이 서른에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돌이켜 따져보니 그 무렵 정부에서 신혼부부한테는 이런저런 세제 혜택을 줄 거라는 뉴스가 쏟아져 나왔던 때였어요. 그러니 아마 남편도 어차피 할 결혼이면 지금이 적기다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거 아닐까 싶은데 뭐 그거야 본인이 끝끝내 아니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제 프로포즈를 받았는데 사실 여자라면 다들 자기 나름대로 결혼식에 대한 어떤 환상 같은 게 있잖아요.
게다가 또 살면서 제가 드레스 입어볼 일이 있으면 몇 번이나 있겠나 싶었죠. 그런데 남편이 먼저 마치 선수라도 치듯이 하는 말이 요즘 스드메니 뭐니 그게 한두 푼이 아니라더라 하면서 그거 다 낭비네 어쩌네. 그리고 그런 말도 하다못해 저랑 둘만 있을 때 하면 그렇게까지 서럽진 않았을 텐데 드레스샵에서 그것도 직원들 앞에서 그런 소리를 해대니 제가 어찌나 민망하고 쪽팔렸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그때 파혼 이야기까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눈치도 없고 배려심도 없고 초치는 소리나 해대는 부정적인 남자랑은 도저히 못 살 것 같다고 제가 헤어지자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런 상황을 알게 되신 어머님께서 저를 따로 부르시대요. 참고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애 때부터 남편이 워낙 짠돌이였잖아요. 그러니 남편이 자취를 한 것도 아니고 본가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몇 번이나 그 본가에서 데이트를 하곤 했었죠. 그래서 자연히 어머님 아버님도 몇 번이나 뵀던 거고요. 아무튼 그렇게 어머님을 만났는데 어머님이 제 손을 꼭 쥐시고는 미안하다 하시더니 웬 봉투 하나를 건네주셨습니다. 남편에게는 말하지 말고 저 원하는 드레스랑 메이크업 하는데 보태라고 하시면서요. 그러니 정말이지 어떻게 보면 남편이 아니라 어머님 때문에 결혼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하지만 결혼 생활이란 게 결국 남편과 저 두 사람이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 지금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참으로 생각이 짧았다 싶어요. 그리고 하는 김에 좀 더 푸념을 해보자면 신혼여행도 말이죠. 저는 꼭 하와이로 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달러가 지금 얼마나 비싼 줄 아니 모르니 해대더니 무조건 일본을 고집하는 거예요. 엔저라서 뭐 무조건 지금 가는 게 이득이라면서요. 그리고 거기까지는 뭐 저도 남편 말이 아주 틀렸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래, 이번엔 일본 가고 하와이는 다음에 가자. 대신 신혼여행인 만큼 호텔은 좋은 곳으로 가자. 다른 건 몰라도 야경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남편도 흔쾌히 걱정 말라며 자기가 그 정도 센스는 있는 사람이라나요? 그런데 일본에 도착하고 나서야 황당한 상황을 맞닥뜨렸어요. 저희가 사박 오일 동안 머물기로 한 호텔이 관광 호텔인 것도 부족해서는 떡하니 유흥가 한복판에 위치해 있더라고요. 게다가 야경은 무슨 호텔을 둘러싼 수많은 술집 간판들이 내뿜는 네온사인들이 제가 볼 수 있는 야경의 전부였지요. 너무 서럽고 화가 나서 위약금을 내더라도 당장 취소하고 좋은 데로 옮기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저를 달래거나 제 화를 가라앉히기 위해 노력을 하기는커녕 위약금을 내고 싶으면 제 돈으로 내라는 소리만 해댈 뿐이었어요. 그리고는 하루 종일 관광하고 다니면 호텔 와서는 자기 바쁠 텐데 그러면 침대만 푹신푹신 좋으면 됐지 뭐가 문제냐면서 저더러 까탈스럽게 굴지 말라나요? 진짜 신혼여행이고 나발이고 당장이라도 짐 싸서 그냥 집에 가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솔직히 차마 용기가 나질 않았어요. 당장 친정 부모님한테는 뭐라 말씀을 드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친정 부모님은 제 부모님이시니 이해해 주신다 치더라도 친정 부모님의 친인척분들부터 시작해서 제 주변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지 거기까지 생각이 미치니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건 남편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원망을 토해내고 속상한 마음을 토로하는 것뿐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결국 저는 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기분이 상해서는 말 그대로 신혼여행을 망치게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이미 남편에게 조금씩 정이 떨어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이 돈돈돈돈 할 때마다 뭐랄까 화가 나고 사람이 날카로워지는 게 한마디로 신경이 곤두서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러다 한편 결혼한 지 반년이 지나가던 무렵 제가 회사를 나와 아주 작게나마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런데 사무실 하나 얻은 것도 아니고 정말 온라인으로 작게 시작을 했는데도 이래저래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비용들이 있는 거예요. 일이랑 관련된 사람들도 만나야 했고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남편이 태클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벌기 도전에 써제끼는데 재미가 들렸다면서 저를 마치 사업가라는 타이틀에 취해서는 여기저기 돈이나 펑펑 쓰고 다니는 여자 취급을 하더라니까요. 참고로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운영하는 내내 남편한테서 이런 한 푼 받았어 본 적이 없어요. 전부 다 제가 직장 생활에서 벌은 돈으로 충당했고 부족한 건 대출받아 썼거든요. 생활비는 연애할 때와 마찬가지로 남편과 정말 칼같이 나눠서는 반반 부담을 했고요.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잔소리를 해대니 남편 말 맞다나 그게 피가 되고 살이 되긴커녕 제 귀에는 마치 굳은 살처럼 박혀서는 나중엔 뭐라건 간에 넌 떠들어라 난 안 들린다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사실 남편이 돈 앞에서 절절매게 된 데에는 나름의 사연이 있긴 했어요. 제가 다 줄줄이 말하진 못했지만 사실 결혼하고 이후로 남편하고 번번이 돈 문제로 부딪히곤 했는데 그걸 알게 되신 어머님께서 말씀해 주시길 실은 남편이 어렸을 땐 시댁 형편이 지금보다도 훨씬 안 좋았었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어머님은 어린 아들에게도 뭐가 됐건 간에 아껴 쓰길 가르치셨는데 문제는 형편이 나아진 이후에도 남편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더랍니다. 언제 또 힘든 나날이 찾아올지 모르니 매일같이 대비를 해야 한다면서요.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은 어쨌든 남편이 그렇게 된 게 당신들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셨기 때문인지 그런 남편을 말리지도 어쩌지도 못하셨던 거죠. 그런데 저로서는 연애할 때는 그나마 일주일에 한두 번 만나서 데이트할 때나 보던 모습을 이제 하루가 멀다 하고 지켜봐야 했으니 말 그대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게 저 인간을 내가 평생 감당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남편에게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된 일이 있었으니 친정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셨던 날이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사업을 시작하고 바빠지자 제가 집안일에 좀 소홀해질 수밖에 없었는데 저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솔직히 남편이나 저나 하는 일이 달라서 그렇지 어쨌든 맞벌이를 하고 있던 거잖아요. 그러니 집안일도 무조건 제가 할 일이라고만 볼 수는 없다고 생각했고 그러니 집안일이 밀리는 것도 전적으로 제 책임이라고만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께선 그래도 아내인 제가 너무 손을 놓고 있는 거 아닌가 싶으셨는지 저를 도와주신다고 반찬 몇 가지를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사한 마음에 얼마라도 드리려고 했는데 어머니께서 버럭 화를 내시며 친정엄마가 딸한테 이 정도도 못해주냐 하시더니 그냥 나가서 커피나 한잔 하자시대요. 그래서 어머니를 모시고 동네에서 핫하다는 카페에 갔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마시다 보니 갓 구워진 빵들이 나오고 있길래 집에 가서 드시라고 빵도 좀 사드렸지요. 그런데 그날 저녁 퇴근한 남편이 냉장고를 열어보더니 무슨 반찬이 이렇게 많냐면서 투덜투덜 이걸 다 제때 못 먹으면 돈 낭비니 어쩌니 잔소리를 해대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냥 기분 좋게 좀 먹으면 안 되냐, 왜 먹기도 전에 괜히 그런 소리를 해서는 사람 기분 나쁘게 하냐 하곤 받아쳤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엄마가 해다 주신 거니까 당신이 안 먹어도 내가 다 먹을 거니 걱정 말라 했죠. 그랬더니 남편도 이제 마땅히 할 말이 없었는지 입술만 삐죽거리더니 이내 식탁 위에 있는 빵을 보고는 저건 또 다 뭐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반찬도 많이 해다 주셨고 그래서 빵 좀 사드리면서 우리 먹을 것도 좀 샀다 했더니 순식간에 얼굴빛이 달라져서는 얼마치나 사드렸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왜 묻는지 그 의도가 뻔히 보였으니까 싸우기도 싫고 해서 금액을 속였습니다. 삼만 원치 산 걸 만 원어치만 사드렸다고요. 여담이지만 제대로 말했으면 백 퍼센트 부부싸움감이었어요. 일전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몇 번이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정도 했으면 남편이 그냥 넘어갈 줄 알았는데 어이가 없게도 남편이 빵을 담아온 쇼핑백에 있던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서는 저랑 저희 어머니가 다녀간 시간대를 얘기하며 얼마치나 샀는지 확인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기가 막힌 건 물론이고 동시에 어찌나 쪽팔리던지. 그리고 당연히 카페에선 저희 상황을 알 턱이 없었으니 곧이곧대로 말을 해줬고 말 그대로 난리가 난 거죠. 부부간에는 신뢰가 가장 중요한 법인데 제가 거짓말을 했다는 게 자기는 용납이 안 된다면서요. 그래서 저도 처음엔 미안하다고 했어요. 나쁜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닌데 일전에도 이런 문제로 다툰 적도 있고 하니 나도 모르게 줄여서 말하게 됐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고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그래도 거짓말을 한 건 용납이 안 되네 어쩌네 해대더니 결국은 돌고 돌아 또다시 제 씀씀이를 트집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거기까지만 했더라면 저도 뭐 그런 이유로 하루 이틀 싸운 것도 아니고 그러니 그냥 평소처럼 너는 지껄여라 난 안 듣는다 하고 넘겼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남편은 그걸로도 부족해서 급기야는 저희 친정어머니까지 걸고 넘어지대요. 누가 저딴 반찬은 해달랬다고 당신 멋대로 해오셔서는 자식한테 빵을 삼만 원치나 받아가시냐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 말을 들으니 그땐 저도 눈에 더는 뵈는 게 없었습니다. 막말로 친정어머니가 해주신 반찬을 삼만 원치 빵하고 비교한다는 것도 무척 빈정이 상했는데 마치 저희 어머니가 저희 등에 빨대라도 꽂았다는 듯이 말을 하는 게 기가 막혔으니까요. 게다가 빵값은 제가 제 돈으로 냈지 남편 돈은 이런 한 푼 쓰지도 않았는데 왜 저렇게 생난리를 치는지 납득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남편더러 치졸하고 쪼잔한 인간이라고, 그러니까 네 주변엔 사람도 없고 승진도 못하는 거라고 쏘아붙였습니다. 맨날 돈 일, 이만 원에 절절매고 그리 궁상을 떠니 일이 잘 풀릴 리가 있냐고, 오던 복도 달아나겠다고 아주 구질구질하다고요. 그랬더니 이제 자기 승진 못한 걸 왜 들먹이냐며 또 악다구니를 쓰는데 그 꼴이 얼마나 사납던지 더는 상종도 못하겠다 싶대요. 그래서 이튿날 그 길로 시댁에 찾아가 지난밤 남편이 내뱉은 말들을 어머님 아버님께 전하고는 저는 이런 쫌생이랑은 더는 못 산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결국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어머님께서 그래도 남편이 결국엔 다 저랑 잘 살아보려고 자기 나름의 방식으로 애를 쓰는 거라며 저더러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라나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뭐 따끔하게 혼을 내주시겠다는데 제가 남편이랑 이런 일로 부딪힐 때마다 어머님한테 하소연을 해가며 살아야 한다 생각하니 그것도 막막한 게 어차피 헤어질 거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헤어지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남편한테 짐 챙겨서 나가라고 했어요. 어차피 월세니까 네가 안 나가면 내가 나갈 거고 그럼 너 혼자 월세 다 내고 살아야 한다면서요. 그랬더니 이 쫌생이 남편이 말로는 헤어지기 싫다면서도 짐 싸서 나가더라고요. 솔직히 어떻게든 저랑 살아보겠다고 발악이라도 하던가 아니면 저한테 매달리기라도 했다면 저도 흔들렸을지도 모르는데 끝까지 남편답게 행동해주니 저도 뭐 흔들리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쉽게 마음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한테 다 하자니 너무 길고 그렇다고 앞뒤 다 잘라먹고 빵값 삼만 원 때문에 이혼했다 하자니 그건 너무 쪽팔리고 그래서 이래저래 말은 못한 채 이혼녀로 지내고 있네요. 그리고 뭐 후기라고 하긴 그렇지만 남편도 남편인데 어머님한테 연락이 아직도 오기는 합니다. 원래 남자는 평생 구슬리며 사는 거라고 그래도 적어도 다른 남자들 마냥 술 담배 안 하고 여자 문제를 일으킨 것도 아닌데 저더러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보지 그러냐면서요. 아마 어머님이 보시기에도 그나마 전화되니까 자기 아들이랑 살았다 싶으시니 저를 붙잡으시는 거겠지요? 물론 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연락이 올 때마다 그때 헤어지길 정말로 잘했다는 확신만 들어요.
이제 제가 식구든 친구들이든 만나면 누구 눈치 볼 거 없이 기분 좋게 밥도 한번 살 수 있고 보고 싶은 공연도 이따금씩 보러 다니고 자유롭게 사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니까요.